KINGSHOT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가끔 자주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지금 일 세대에서 이 세대 가시면 힐대가 이게 좋으니까 이거 뭐 키울까 말까 이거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있는데 이거 무조건 다음 세대 나오는 영웅은 한 명이라도 더 키우는 게 좋고, 예, 그래요. 전투에도 좋고 고매 쓰이는 영웅도 있으니까 그거 물어보시면 제 대답은 그냥 똑같아요. 키울 수 있으면 키우시는 게 좋죠. 예. 딴 말을 할 게 없어요. 진짜 나쁜 영웅 아니면 제가 거의 그렇게 말할 거예요. 근데 보시면 보통 일 세대에서 이 세대 올라가면 그런 질문이 많이, 나, 많이 나오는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돈 쓰시려면 헬가하고 아마데우스한테 처음에 쓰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지금 헬가도 보시면 지금 패시브 스킬 이거 출정 여부와 상관없이 이렇게 적용되잖아요. 이것도 아마 화이트아웃하고 똑같다면 공격력까지 더 붙게 다음에 패치가 될 거예요. 예, 화이트아웃도 그랬거든요. 그럼 더 좋아지는 거예요. 그리고 아마데우스 보셔도 아마데우스도 패시브 스킬이 있잖아요. 출정 여부와 상관없이 파괴력하고 에이치피 이렇게 늘려주는 거. 예, 성급에 따라. 그렇기 때문에 돈 쓰시려면 또 전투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면 아마데우스하고 헬가한테 돈 쓰시는 걸, 예, 저는 추천드려요. 딴 데 쓰는 거보다 이게 더 좋아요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게 막 육 세대 칠 세대 가더라도 하다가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올라갈 수가 있잖아요. 근데 육 세대 칠 세대면 얘네 잘 안 쓸 수도 있는데 패시브 스킬 때문에 얘네 사는 사람 많아요. 그때라도. 예. 전투에도 중요하고 계속 적용되기 때문에 부대마다 다 행군 부대마다 다 적용이기 때문에, 예. 돈 쓰시려면 처음에 헬가하고 아마데우스 얘네, 얘네한테 쓰시는 게 좋아요. 진짜 그거 추천드려요.